2년 또 한 번 들어가야 되는데 안 되는데.
어딜 들어가요?
정신이 번쩍 한 번 더 들어가야 돼.
안 돼요. 그런 말 하지 말아요, 함부로.
아주 요즘 뭐 날러 아주 세라? 어?
아니, 아니,
핫세라 요즘 날러 아주? 너 요즘 팁 보니까 날라다니더라? 어? 너 뭐야?
안 그래요.
아니 요즘 세라가 오빠들이 세라를 너무 좋아하는 거야. 세라 커피 마실래? 있어?
아, 이거 먹다.
어머 또 여성스럽게 핑크 에이드 까시 놓치지 않을 거라면서. 나 여자라면서 여자 호소 까시. 어?
나 여자 호소한 거 방금 내가.
핑크 에이드 까시.
어디 거였더라? 예빈이가 자꾸 달라 그랬는데.
걔 애기 꺼내지도 마.
아, 그래야겠다.
예삐 뭘 또 왜겠니? 무단결근이지 뭐. 그 오늘 8시에 전화 와가지고 언니 가게 비밀번호 뭐야? 그러는 거야. 어 나한테 전화하지 마. 끊어라. 그리고 끊어버렸지. 거 있어요.
안녕하세요.
너 왜 그러고 살아?
안 그러고 살 거예요.
그게 몇 번째인데?
다시는 안 그럴 거예요.
그러니까 예빈아 그게 몇 번째인데? 오늘 얼굴은 왜 지랄이야? 폭탄 맞았니?
아니요. 화장 일찍 열심히 일찍 일어나서 했는데.
폭탄 맞았냐고. 왜 그러고 살아?
저 이제 다시는 무단,
진주머리.
아니 근데 왜 그러고 사는 거야?
아니 솔직히 말하면요. 첫날 무단결근 한 날은
아니 네가 지금 무단결근이 한 번이 아니에요.
그러니까 처음
네 번이에요. 네 번인가 다섯 번인가?
그 전에 봐주신 거 말고 어제는 진짜 핸드폰이 방전이 된 거예요. 난 방전됐는지도 모르고 핸드폰 충전 안 꽂아놓고 자니까
예빈아 너 너무한다 진짜.
진짜 죄송해요.
며칠 전에 분명히 무단결근해가지고 혼났잖아. 근데 또 했어. 그래서 그냥 예빈이는 포기했어.
다시는
그냥 돈으로 해결하라고. 그냥 이제 벌금 내야지 뭐.
해야죠. 그냥 월요일날 쉴 걸 제가 괜히 올려가지고
그래 너는 욕심이 너무 많아. 아니 일주일에 사람이 그래도 두세 번은 쉬어야 피로감이 덜하잖아. 미친 씨발 6일을 나와. 6일을 풀 출근을 해.
출출근 잘하다가 갑자기 요즘에 제가
얘 지금 왜 샵 안 가는지 알아? 얘 9월 22일 날 성형해야 돼가지고 지 돈도 안 쓰고 밥 시킨 거 애들 한 입씩 뺏어 먹고 얘 지금 존나 지 성형비 벌려고 지금 개 노력 중인데 남한테 존나 피해주고 있어.
이번엔 어디 하는데 지금?
귀, 이 구두쇠 같은 년.
귀 했잖아, 필러.
세워야 돼. 그건 필러고. 이 언니는 칼을 대야 되거든. 왜?
아, 아니에요.
이 커피도 싸가지 집에? 어?
저 안 그래. 그 정도는 아니에요.
집에 갈 때 커피도 싸가지?
저 한 명씩 사주고 있어요, 요즘.
어? 누구 사줬는데? 나는 언제 사줬는데?
언니 사줄게, 이제.
왜 또 1인분 시켜가지고 나눠 먹자 그러지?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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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사줄게.
셋이서? 어? 1인분 시켜가지고 3명이서 나눠 먹자 그러지?
아니, 뭐 사줄게. 지금 사줄게, 지금 사줄게.
김치찌개 하나 시켜가지고 셋이 나눠 먹자 우리.
아니, 지금 사줄게, 언니.
어? 아주 너 22일날 성형비 얼마 내는데?
250만 원?
그거랑 또 뭐 하는데?
중안면부 거상?
지랄하네. 언니가 해줄게. 집에서.
네.
언니가 해줄게. 어?
열심히 모아야겠습니다.
<laughs>
진짜 잘못했어, 언니. 한 번만 마지막 기회를 줘.
얘 몇 번이나 지금 마지막이냐고.
진짜 다시는 안 그럴게, 나 진짜.
화장이나 똑바로 하고 나와. 미친년아 무서워 죽겠어. 애나벨 같아 지금. 눈 밑에다가 미친년아 까만색을 왜 칠한 거야. 무서워요 지금. 성형외과 가지 말고 미친년아 그 메이크업을 어떻게 가서 배워보라니까 정말로. 얘 너랑 얘기하니까 지금 핸드폰에 강남 언니 뜨잖아. 알람 뭐야 이거 알고리즘. 핸드폰 이거 듣고 있나봐. 여기 강남 언니가 왜 뜨냐고 갑자기. 아, 2년 또 한 번 들어가야 되는데 안 되는데.
어디 들어가요?
정신 멀쩡해서 한 번 더 들어가야 돼.
안 돼요. 그런 말 하지 말아요, 함부로.
내가 오늘 씨발년을 물 떠놓고 기도할 거야.
안 돼, 언니. 진짜.
안 되겠어. 2년 한 번 더 들어가가지고 뜨거운 맛을 봐봐야 돼. 그때는 이제 그 독방으로서, 독방 그 1년으로서 1월 1일 맞이로 한 번 더 들어갔다가 그 이제 2027년 1월 1일 날 다시 나오는 걸로.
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아니 귀여워. 일도 잘해. 올테이블 뛰면서 술도 잘 마셔. 근데 왜 지랄이냐고. 아니 무단결근만 안 하면 얼마나 좋아.
무단결근 다시는 안 할 거예요, 저.
근데만 좋으면 얼마나 좋아.
다시는 안 할 거예요.
맛있겠다.
좋아요. 이제 여기가 제 자리 같네요.
너 자리는 집 아니야? <laughs>
원래 다 누울 자리를 알아요, 다.
너무 누워있어 예빈이는.
어.
이제 지각 안 할게, 엄마.
다 누울 자리를 알아요.
지각이라고 하지 마.
무단결근이든 지각이든 안 할게.
무단결근이지. 나 어제 나오는 날이었는데 우리 예빈이한테 양보했는데 예빈이가 안 나왔잖아.
주아, 세라 잡는 어.
아, 생캐 같다고? 어머 여러분 맞다, 나 얘기해줄 거 있어. 세랑 나 DM 봤거든. 세라랑 같이 있는데 어머 세라 팬들이 세라한테 막 어우 해줘야지.
그런 얘기 하지 마세요.
그래 오해하잖아 사람들이.
안 해도 돼. 안 해도 돼.
세라랑 나랑 친해하니까 내가 세라 막 약 올리고 그러는 거지. 세라랑 나랑 그런 사이 아니에요. 예빈이도 알잖아, 그치?
응.
사람들이 막 세라한테 막 악플 달고 그래갖고 세라가 막 요즘 힘들다면서 얘기하더라고. 자기만 쌍년되는 느낌이라면서. <laughs>
근데 세라 언니도 멘탈은 강한 것 같아.
멘탈 강하지 세라.
알았어.
세라님 살 더 빠지겠어요. 욕 먹어서.
윤곽수술 정보 그거 DM 보내주세요.
아, 맨 처음 예빈이가 언니 프락스라면 모공 줄어든다 했는데 막상 했는데 효과 보고 있어.
그래.
효과가 있어. 깜짝 놀랐어. 인연이 나 연맥이려고 테이블 안 팔리게 하려고 그런 건가? 근데
노노노, 난.
얘는 너한테 그런 라이벌 의식이 없는데 왜 그래?
당일에는 없어, 없어. 근데 막상 했는데 근데 그날 돈 뒤지게 벌었죠.
<laughs>
만찐. 얘는 조금 인형 같아, 예삐는. 강아지 같아. 좀 말을 안 들어서 요즘 탈이지만 <laughs> 뭐
음,
지금 꽃자 언니한테 지금 사죄를 하고 계속 사죄를 하고 있어요.
고쳐지겠죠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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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 어, 어, 음, 아, 아, 어,
꽃자 언니는 사죄를 하고 가게 모든 사람들한테 사죄를 하고 지금 사주 언니가 저를 오히려 혼내키보다 안 혼내키니까 더 무섭고요.
무관심이 더 무서워요.
그쵸.
근데 그게 더 무섭더라고요.
그치. 관심을 가져주고 혼내줄 때가 좋은 거야.
맞아요. 오히려 무관심이 작살나는 거야, 아주.
음, 무관심이 무서운 거야. 그래.
말 안 듣는 건 아니고 그러니까 제가 잘못을 했어요.
음, 음, 음,
무단결근. 그것도 휴대폰 배터리를 충전해놓고 잤는데 방전된 거야.
어,
휴대폰 그게 선이 고장난 거야. 그래갖고 바로 샀죠.
음,
나는 근데 알아서 5시면 눈 떠지던데. 근데 일단은 보험으로 알람을 맞춰놓고 자고, 일단 나는 출근을 어떻게 하냐면, 5시 무조건 기상을 해.
어, 음, 어. 나도 5시.
5시 기상하고, 일단 잠 깰 겸 쇼츠를 막 이렇게 쏙쏙쏙 돌려보다가, 그다음 불을 싹 켜버려요.
5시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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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집안에 불은 싹 켜버려. 전기세 나가든 말든.
나는 어렸을 때부터 그랬어. 학교 다닐 때부터 지각하는 걸 너무 싫어해가지고.
응, 응.
그러니까 누구한테 그런 지각 문제로 말 듣는 걸 별로 안 좋아해.
그래도 나 언니 나 여기 출근하고 나 지각 한 번도 안 했네, 나도 보니까.
음, 음, 어, 어, 한
무단도 한 번도 안 했지.
한 번도 안 해봤어.
번도 없지.
오히려 풀출해도 나는 지각 한 번도 안 해봤어.
아, 음,
너 언니 지각한 줄 알았었니?
아니 한 번이라도 한 적 없나 해서.
없어. 난 진짜 딱 지켜, 그거는.
음, 음.
언니랑 나랑 일주일 차이잖아. 입사.
응, 응,
근데 이게 하나를 내가 못 지키면 다른 게 다 엉망이 돼버리잖아.
응, 응.
출근 시간을 안 지키면 그 다음부터 엉망이 돼, 하나하나. 그러니까 그게 싫은 거지.
그쵸.
너는 보았니 그녀를? 그래서 눌렀니 구독 버튼. 꽃자.